만배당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요일 전북현대 대 인천유나이티드 시작하겠습니다. 전북은 리그에서 11승 3무 9패로 4위다. 홈에서 8승 1무 3패를 기록했는데 18득점 8실점으로 탄탄한 수비력이 돋보였다. 최근 6차례 홈 경기도 모조리 승리를 챙겼는데 무실점 경기도 4차례나 될 정도로 안정적인 모습이었다. 휴식기 직전 포항 원정 1-2 패배 전까지는 확실한 상승세를 보였던 만큼 좋은 모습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안드레 루이스, 김진수, 정우재는 여전히 부상 중이다. 인천은 8승 9무 7패로 리그 8위에 자리에 있다. 원정에서 5승 3무 4패로 꽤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15득점 17실점으로 다득점 양상의 경기가 많았다. 최근 리그 5경기에서 홈과 원정을 구분하지 않고 4승 1무로 기세가 좋았다. 특히 울산, 대전, 서울 등을 상대로 연승을 달리면서 상위권 진입까지 노리고 있다. 돌아온 무고사가 복귀전을 치를 가능성도 있다. 신진호, 홍시후 등은 부상으로 이번 경기도 출전이 어렵다. 최근 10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전북이 5승 3무 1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올 시즌 2차례 리그 경기 역시 전북이 홈에서 2-0 원정에서 0-0으로 결과를 챙겼다. 또한 전북은 인천과의 홈 경기에서 11경기 연속 무패로 강세를 이어오고 있다. 홈에서 인천에게 패한 것도 2015 시즌이 마지막이었다. 다만 인천의 기세가 워낙 좋은 탓에 쉬운 경기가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다득점 양상 속 전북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서울이랜드 대 경남FC 시작하겠습니다. 이랜드는 리그에서 7승 5무 10패로 11위다. 홈에서 3승 1무 7패로 꽤 부진했는데 14득점 15실점으로 수비가 원정에서보다 불안한 양상이었다. 최근 리그 6경기에서 3무 3패로 승리가 없었는데 청주나 천안, 아산 등 하위권 팀들에게도 고전하며 흐름이 좋지 않았다. 그나마 홈에서 3연패를 당하다 아산전에서 비기며 승점을 챙긴 게 위안거리였다. 해남과 곽성욱은 여전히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능하다. 경남은 10승 8무 4패로 리그 3위에 자리에 있다. 원정에서 5승 5무로 패배가 없었는데 20득점 8실점으로 공수 균형도 굉장히 좋은 편이었다. 다만 최근 리그 4경기에서 2무 2패로 승리가 없었고 무득점 경기도 3차례나 됐다. 이 가운데 홈 경기가 3번이 나 됐지만 부진이 길어지면서 선두 경쟁에서도 한 발 물러난 모양새다. 기존 부상자 이광성과 정현욱 외에 골잡이 모재현까지 부상으로 이탈해 정상적인 공격 전개가 어려워진 점이 걱정거리다.
최근 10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이랜드가 4승 3무 2패로 우위를 보였다. 올 시즌 첫 리그 맞대결 역시 이랜드가 원정 경기임에도 2-1 승리를 챙겼다. 역대 홈에서 열린 경남과의 리그 경기에서도 5승 3무 3패로 살짝 앞섰다. 다만 올 시즌 이랜드가 홈에서 유독 약세를 보였고 홈에서 승리도 대부분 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거둔 것이라는 점을 감안해야 한다. 경남도 공격력이 워낙 답답했던 탓에 승리를 기대하기는 쉽지 않다. 저득점 양상 속 무승부가 유력해 보이는 경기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